제가 보기에 우리 이준석 대표는 지금 나이 39살이에요. 그러면 이분이 2027년 다음번 대선이 될 때 그때야 비로소 피선거권이라는 게 생깁니다. 이제 우리나라도 하나의 젊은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지도자를 갖다가 탄생시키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의 장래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잘 아시죠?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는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. 지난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 지금 2년 가까이 정치는 완전히 정체 상태에서 더 이상 발전을 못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지금 엄청나게 많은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. 여러분 언론을 통해서 잘 아시죠? 대한민국이 지금 출생률이 0,72라고 하는 출생률 때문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느냐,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소멸될 것이냐 하는 이런 조롱을 받고 있는 처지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대한민국 왜 그러면 그러한 현상이 생겨나느냐, 대한민국의 지나치게 양극화 현상이 심화됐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. 그런데 이 양극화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누가 해결을 해야 되느냐? 이거는 정치가 해결하지 않으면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 이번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과제인 이 문제에 대해서 소위 말하는 거대 여당이라고 하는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한마디 거론도 안 합니다. 그 사람들이 이게 뭔지도 모르는지도 모르겠고 전혀 관심이 없어요. 이렇게 돼가지고 나라가 발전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우리 동탄 주민 유권자 여러분에게 애절하게 호소를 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이런 개혁신당에 새로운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지도자를 꼭 국회에 보내셔야만이 대한민국의 정치 발전도 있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기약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아십시오. 정치는 정치인들 스스로가 바꾸지 못합니다. 정치인들은 자기를 이해관계에 얽혀가지고서 절대로 변화를 가져오지 못합니다. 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사람들이 누구냐? 여러분들 동탄에 사시는 유권자 여러분들입니다.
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돌아오는 4월 10일의 총선거입니다. 저는 여러분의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당부를 드립니다. 저는 이미 다 아시다시피 민주당도 가서 살려봤고 국민의힘도 살려본 양당을 다 경험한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사람들의 정치적인 체질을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. 이래서 저렇게 여러분에게 당부 드리고 싶은 것은 새로운 정치 지도자가 이 나라에 나오지 않아 가지고서는 나라에 장래가 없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호소를 드립니다.